아, 뭔가 내가 불편한데? 괜찮아? 괜찮아?
아, 아기 편해 보여.
그래, 괜찮냐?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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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이모한테 안기니까 좋아?
뻑큐한다, 뻑큐.
<laughs>
왜 웃는 거지? 아, 춥다.
우는데?
응.
가만히 두는 거야.
응.
아, 귀여워. 짜증나. 핑퐁 캔디.
네, 카드 챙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캘린더를 사러 왔다가 그냥 다이어리를 사버렸습니다.
장어에 요렇게 하고 요거 참돔. 참돔. 참돔을 마스터와 해달라는데 오늘 못한다고.
맛있어.
아니, 일, 이 도나 마실까? 일, 이 도?
네.
아, 좋죠. 소믈리에님.
네, 갑니다.
네네.
거기 근데 조심해야겠다.
맞아. 찰떡같이 이걸 길게 늘려달라고. 근데 길게 안 했어. 그래서 내가 어, 길게 늘려달라고.
direction도 좋았는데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었죠?
또 one more time이래. 생일이요. 오. 어. 안녕. 미셸 안녕.
크리스마스. <laughs> 꼬마가 된 기분인데요.
헉! 너무 귀여워. 대박. <laughs> 귀여워. 고마워.
잘 자네. 네 집 강아지야.
묻지를 못해.
보리밥을 많이 먹으면은 빵구 나오지.
몸에는 보리밥이 좋다.
밥을 잘 안 먹는다.
우리 때는 진짜 진짜 맞다.
똑바르지 않는 아이다.
항유가 있고.
아, 이빨이 아파. 나는 항주사 먹으면.
왜 이빨 아파? 항주사는 뭐 이빨 아프면 얼마나 야, 야들야들한데.
내 이빨이 아프다는데. 내 이빨이 아프단다, 얘가. 내 아플, 내 이빨이 아프다는데 왜?
네. 얼마부터 팔아요?
오천 원짜리 하나 주세요. 고구마 누나 참을 수 있겠나? 이,
아씨, 좀 고구마 어떻게 파세요?
고기 오천 원. 그럼 오천 원, 그거 오천 원짜리랑 그 고구마 오천 원.
예.
뭐라는 줄 아나? 와, 공감이다 고구마다 사줘 이러는데.
감사합니다.
두 개 샀나?
아, 여러분, 제가 부산에 왔습니다. 일단 이박 삼일의 일정이었고요. 첫째 날은 어, 지유 집에서 잔다고 정신이 없었고요. 어제는 또 지유 집에서 한참을 자다가 저녁에 한 여덟 시, 아홉 시쯤 집에 왔거든요. 그래서 집에 와서 짐을 다시 풀고 가족이랑 밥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늦잠을 찢어지게 자려고 했지만 가족들이 저를 깨워서 밥을 먹으러 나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어쩌?
어허.
잘 먹겠습니다. 밥 먹어, 엄마.
쌈 싸먹을 젓갈이 없어.
송수창 만날라 했더만.
건물하더만.
응?
건물에?
서울 올라가고 있대.
와.
근무 그거 출동 때문에. 요즘에 서울 자주 온다.
그 싣고 갈 텐 좀 그저 좀 돼.
이미 이야기했다. 내 좀 태워가라 이랬더니만은.
우리 지우랑 같이 온 뒤에도.
아!
어.
반지 다 두고 왔다.
어디에?
집에. 그 청정기 같은 거 위에 다 두고 왔다.
왜 나, 음, 진짜 봤나?
제습기.
어?
제습기 위에.
제 새끼가 어딨노?
방에.
방에 있는 제 새끼.
응.
아, 화장실 안 가려는데 조심.
어, 뭐라고?
어디로 갔다 온다더라. 사가리 아이가, 진짜가.
한 네 개인가 있을 게야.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이래 된 김에 가게 닫고 내 데려다 주러 가자. 어떤데 내 의견?
마늘 안 주더라.
진이 할머니가 우리한테 마늘을 언제 주노?
아, 진짜 머리 염색 좀 했으면 좋겠다. 시끄럽다. 머리 감았나?
어.
아니야, 아니야. 그거 말고 다른 거 있어.
충성이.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딜 가시는지 아십니까?
어디 가시는데?
<laughs> 지금 프로포즈를 도와주러 가고 있습니다. 저인 거를 모르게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목도리를 둘렀는데도 불구하고 누가 봐도 저거든요, 지금? 응? 근데 써도 난데? 봐봐.
응.
<laughs> 아, 좋다.
아. 호호호. 이 프로포즈를 위해서 제가 스케이트를 못하기 때문에 스케이트 타는 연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커플이 왔습니다. 지금 몰래 놀고 있어요. 지금 저희는. 저들입니다.
네 곁에 내가 힘이 돼줄게. 작은 해 복에도 웃을 수 있게 네 앞에 선 어린 아이지만 언제나 네 곁에 있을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차마 하지 못했던 말. I love you, I love you. 내 맘속에 바다는 너 하나뿐인 너야. I love you.